안녕하세요. 3분 뉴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희는 매일 문화와 스포츠에 관한 최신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그럼 이제 자세한 내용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배우 고현정 유퀴즈 출연 후 쏟아진 응원에 감사 인사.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해요. 배우 고현정이 tvN 예능 프로그램 유퀴즈 온 더 블럭 출연 후 뜨거운 관심과 응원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전했다. 고현정은 29일 자신의 SNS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해요. 유퀴즈 촬영은 정말 즐겁고 감동적이었어요 라며 소감을 밝혔다. 이어 유재석 씨와 조세호 씨 그리고 제작진 여러분의 깊은 배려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라며 프로그램 관계자들에게도 감사를 전했다. 그녀는 또한 팬들에게 특별한 감사를 표하며 바쁘신 중에도 방송을 보고 제 SNS와 유튜브 채널에 격려의 메시지를 남겨주신 많은 팬 여러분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사랑해요 여러분이라고 덧붙였다. 고현정 방송에서 진솔한 고백. 아이들과의 관계 저도 힘들었어요. 지난 27일 방송된 유퀴즈 온 더 블럭에서 고현정은 자신의 연애와 결혼, 이혼 이후의 삶에 대해 허심탄회하게 털어놓으며 깊은 공감을 자아냈다. 특히 전 남편인 정용진 신세계그룹 회장과의 연애 시절과 자녀들과의 관계, 이혼 후 느낀 감정 등을 솔직히 고백해 눈길을 끌었다. 고현정은 이혼 후 아이들과 함께 살지 못하는 상황에 대해 엄마와 아이들이 친하지 않은 것이 이렇게 슬픈 건지 몰랐다며 눈물을 보였다. 그녀는 많은 분들이 제 자식들과 연결해 안쓰럽게 생각해 주신다. 하지만 아이들에게 부담이 되고 싶지 않다며 엄마는 산뜻하게 열심히 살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다고 말했다. 이어서 저는 받은 사랑을 잘 돌려드리고 싶다며 오열하며 너무 모질게 보지 말아달라. 저는 늙고 있고 잘 가고 싶다. 오해를 많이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고 호소했다. 과거로 돌아가고 싶냐는 질문에 다시 보고 싶지 않다. 방송 중 30대로 돌아가고 싶냐는 질문에 고현정은 단호히 돌아가고 싶지 않다며 너무 힘들었던 시기였다고 답했다. 이는 그녀가 겪은 삶의 무게를 고스란히 느낄 수 있는 대목으로 많은 이들의 공감을 이끌어냈다. 고현정, 이혼 후에도 여전한 저력. 1995년 드라마 모래시계로 스타덤에 오른 고현정은 같은 해 정용진 신세계그룹 회장과 결혼하며 연예계를 떠났다. 슬하에 일남 일녀를 두었으나 2003년 합의 이혼했다. 이후 2005년 드라마 봄날로 복귀한 고현정은 히트 선덕여왕, 대물 등을 연이어 성공시키며 연기력을 입증했고 2년 연속 연기대상을 수상하며 건재함을 과시했다. 이번 유퀴즈 온 더 블럭 출연으로 그녀는 대중과 더 가까이 소통하며 인간 고현정의 진솔한 면모를 보여줬다. 방송 후 팬들의 응원과 격려가 끊이지 않고 있으며 그녀가 앞으로 보여줄 새로운 행보에도 기대가 모아지고 있다.
감사합니다. 더 많은 문화와 스포츠 소식을 원하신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음 뉴스에서 다시 만나요.